팔 과. 음. 이것도 내용 보자. 음. 팔 과도 학교에서 나왔어?
아니요.
팔 과는 아직 안 나왔어?
칠과, 네, 오늘 칠과 한 개 하고 끝났어요.
어, 칠과 한 개하고 끝났어? 팔 과 보면, 음, 음, 첫 번째 거. 이게 이제 단어 빈칸 추론이니까, 음. 자, 일단은 뭐 첫 문장에 보면 when you are successful and the new habit feels normal. 음, 여러분이 성공했고 또 그리고 새로운 습관이 feels normal, 정상적으로 느껴지면, 그지? 음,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그러면 it is time to re, it은 뭐 비인칭 주어라고 보면 되고 it is time to create an anchor. 앵커를 만들 때다. 앵커가 뭐야 밑에?
다,
닷이라고 돼 있지. 닷이 뭐 할 때 쓰는 거야?
잡을 때.
고정시킬 때. 배 정박시킬 때 쓰는 표현이잖아. 어, 그러니까 만약에 뭘 해가지고 성공을 했고, 그러고 그 새로운 습관이 이제는 정상적으로 그냥 느껴지면 그때 이제 정착을 시킬 때라는 거야, 그게. 음. 그리고 그 앵커가, 자, 이게 분명히 앞에 성공했다 그랬지. 그러면 그게 가치가 없어? 가치가 있겠어?
있어.
가치가 있겠지. 그러니까 valuable 이렇게 가야 되겠지. 음. 그래서 그 앵커는 가치가 있다는 거고, those situation, 어떤 상황에서 가치가 있냐. 자, 이 뭐 situation 한 다음에 in which 뭐 썼지? 음, you threaten, 그다음 to lose your new habit. 음. 어, loose가 뭐지 이게? 느슨하게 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습관을 조금 느슨하게 할, 응? 그런 어떤 위협을 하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앵커 자체가 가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요 말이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는데 왜 선생님이 담배 끊으려다가 실패했잖아.
실패했어요?
어, 이제 다시 또 도전을 해야 되는데 음.
저 맞아요. 실패.
자기가 그 새로운 습관을, 자, 이제 금연의 습관을 들이려고 해. 근데 그거를 때로는 하다 보면 자기가 느슨하게 만들 위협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어? 이렇게 확실하게 박아놓은 뭔가가 있으면, 앵커 같은 게 있으면, 그러면, 응? 음. 그게 도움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이지. 그지? 음. 자, 나는 한때, I, 내가 한때 만들었, I once created the habit of, 이거 habit의 내용이 of 이하야. Seeing beauty in every human being이야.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습관으로 삼았던 내용이 of인데 이건 동격이라고 보면 돼. 일종의 동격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자기가 습관으로 삼았던 게 뭐냐면 모든 인간에게서 뭔가 아름다움을 보고자 하는 그런 습관을 한때 만들었대.
네.
그래서 어, when I felt the habit was mine, 그 습관이 내게 됐다 라고 느꼈을 때 I bought myself, 나는 스스로에게 사준 거야. Geode를 샀대. Geode가 뭐냐면 밑에 뭐라고 돼 있어? 정동 이렇게 돼 있지. 근데 이게 뒤에 동격으로 다시 한번 설명돼 있지? 음, 돌인데 화산 근처에서만 발견될 수 있는 돌이래. 그럼 이게 문법상 be가 틀렸겠지. 어, 발견되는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can be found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지? 그래가지고 이제 습관이 그런, 자, 모든 인간에게서 아름다움을 보고자 하는 그런 습관을 만들었다 그랬지. 그리고 그 습관이 내게 됐다 라고 느껴졌을 때 이런 돌을 샀대. 화산 근처에서 확인할 수 있는 돌을. 이 geodes라는 돌은 are rough on the outside야. 겉은 되게 거칠어. 오케이? 겉은 거친데 but if you break them in two, 두 개로 쪼개보면, 됐어? 깨가지고 두 개로 나눠보면 inside, 거기는 그 안에는 there is a lovely cave, 아주 아름다운 cave가 있다는 거야. 틈새가 있다는 거야. 원래 cave가 이제 동굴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잖아. 어. 동굴이라고 하는 것도 땅의 틈 아니야? 틈? 그러니까 그런 cave가 있고 거기가 filled with shining crystals, 아주 반짝이는, 응? 수정으로 가득, 가득한 그런 cave가 있다는 거야. 안에는 엄청 예쁘다는 거야. So I put the geode on my desk. 그래서 내가 그 정동을 책상 위에 놔뒀어. 그리고 after a year or so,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 I had had a row with a person. 어떤 사람이랑 어, 여기 밑 단어 설명돼 있을 거야. Have a row, row with 하면 누구누구와 다투다라고 설명이 돼 있지? 원래 단어 뜻에서 유추하기가 좀 힘든 표현이네. 외워야 되겠네. 알았지? 응.
책상에 뒀어요? 돌을?
어, 어, 어. 돌을 책상에 놔뒀어.
네.
그냥 왜 우리가 책상에 보면 뭐 같은 거 놔두잖아. 어. 그래서 이제 그 놔두고, 그러고 이제 그 한 일 년 정도 지났어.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지나서 어떤 사람이랑 우연히 싸우게 됐단 말이야.
네.
그럼 당연히 싸우니까 기분이 어때요? 안 좋겠지 뭐. 그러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Angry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러고 나서 사무실에 내가 돌아오고 나서 threw my bag on the ground야. 가방을 탁 던져버렸지 뭐 바닥에.
네.
What a bad person. 나쁜 새끼. 하고 I said out loud. 크게 소리를 쳤지. And immediately 그때 바로 my eye was drawn. 내 눈이 끌린 거야. Like a magnet. 자석처럼 to the geode지. 그 정동으로 눈이 끌린 거지. 이 정동을 샀을 때는 어, 어떤 기분으로 샀었지? 모든 사람에게서 아름다움을 보겠다. 모든 사람에게서 뭐 선한 걸 보겠다.
음,
이런 마음으로 이걸 분명히 사고 기념을 하면서 책상에 놔뒀던 건데 지금 싸우고 왔잖아. 어떤 사람이랑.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내뱉은 상황에서, 응? 정동을 딱 보고 나니까 그때 I realized. 그때 내가 깨달은 거지 뭐. 응? 깨달은 내용이 that절이란 말이야. Here, I had a person with a very rough outside. 아, 그래, 맞다. 어? 아주 겉은, 거친, 응? 외면을 갖고 있는 한 사람을 내가 지금 갖고 있구나. 근데 somewhere inside, 거기 뭔가 그 사람 안쪽에는 뭐가 있겠다? There must be something. 이 정동처럼 아주 좋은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답이 몇 번이야?
오버,
Beautiful겠지. 그래서 아름다운 면이 있겠다라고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본, 그지? 그런 지문이라고 봐야겠지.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자, 다음 거 보면, 음, 어, 엘렌 랑거 and her colleagues야. 엘렌 랑거와 colleague가 동료지? 어, 그녀의 동료들은 study the condition이야. 컨디션을 연구를 해봤네. 어떤 컨디션이면 under which, 그 컨디션 하에서, 컨디션이라고 하는 게 상태나 보통 조건을 말하는 거거든. 어, 그러면 이제 people engage in, 사람들이 engage in이 뭐뭐에 종사하다, 빠지다 이런 뜻이야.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빈칸에 종사하는 경우를 봤단 말이야. 연구를 해봤단 말이야. 여기 단어 혹시 모르는 거 있나 봐. Novel adventure는 뭐야? 저거 새로운 모험. Novel이 새로운이라는 뜻이 있는 거 알아 몰라?
몰라요.
음, 그러면 외우면 돼. Novel adventures 하면 새로운 모험.
아부이 새로운
어, novel이 형용사로 새로운이라는 뜻이 있어. 알았지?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novel adventure니까 새로운 모험 맞지? 그 다음에 B는 memory distortion. distortion 알아 몰라?
몰라요.
음, 저거 왜곡. 왜곡.
기억 외고,
어, 어, 기억의 왜곡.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세 번째 거는 antisocial이라는 단어는 알지? 반사회적인. 너 반사회적이란 말 많이 쓰지?
아니, 사회적.
음, 반사회적인.
그게 뭐예요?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반항적이고, 뭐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야, 대충.
아, 네.
알겠지? 반사회적이라는 게 사회 속에서 어울리기보다는, 사회에 대해서 동화되고 동조되기보다는 사회에 대해서 적대적이고 괜히 이런 이런 거. 응? 반사회적인 행동 이렇게 범죄 같은 거. 그 다음 사 번은 mindless conformity인데 이 단어 알아, 몰라? conformity. 순응. 이 conform이라는 단어가 동사로 썼을 때 conform to랑 to 이렇게 쓴다. to가 전치사야. 뭐뭐에 따르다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사 번에 mindless conformity 하면 어떤 순응? 어떤 순응이야? 생각 없는 순응이야. 아, 그냥 별 마이, 별 생각 없이 그냥 따라가는 그런, 그런 거를 말하는 거야.
네.
이해가지? 오 번에 routine communication이라고 하는 건 루틴이라고 하는 게 일과 일상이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아주 습관적인 어떤 그런 일상의 어떤 소통 같은 걸 말하는 거겠지. 이해가지? 그래서 이제 빈칸을 처음부터 맞출 수는 없고 엘렌 랑거와 그의 동료들이 연구했던 컨디션은 뭐냐면 어떤 조건에서 사람들이 이런 빈칸의 행동을 하게 되는가. engage in이 뭐뭐에 종사하다, 빠지다가 되는 거거든. 그지? 여기 보니까 빈칸에 꼭 좋은 단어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떤 상황일 때 사람들이 이런 행동에 빠지게 되는가를 연구를 해본 거네. 그래가지고 이제 보자. To forty secretaries at the New York University. 음. 뉴욕 대학의 어? 사십 명 정도의 비서들에게, 거기서 일하는 직원들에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They sent a memo. 메모를 보냈네. 메모에다가 뭐라고 쓰여 있냐면, 아, 여기서 봐봐. say라는 단어가 뭐라고 쓰여 있다라고 할 때도 say, say라는 단어를 써. say가 말하다는 뜻으로 알고 있잖아. 근데 책이나 안내판, 안내 표지판 같은 데서 뭐라고 쓰여 있다 이렇게 할 때 say라는 단어를 써. 그냥. 그래서 뭐라고 쓰여 있냐면 This paper is to be returned immediately. 요거 be동사 쓰고 뒤에 to 부정사 썼잖아. 문맥상 적당히 해석해야 되는데 immediately가 즉시지.
네.
이 서류는 즉시 room 이백삼십팔, 이백삼십팔 번 방으로 through inter-office mail. inter-office mail이 밑에 적혀 있을 거야. inter라는 말 들어가면 상호. 어? 그래서 inter-office mail이라고 뭐라고 되어 있어? 사내 우편을 통해서 이백삼십팔 번 방으로 바로 return 돼야 된다 라고 쓰여 있는 메모를 보냈단 말이야.
아, 이십, 이십팔 번 바로 다시 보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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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Like almost all other memos at this university, 이 대학교에서의 다른 메모들처럼, 뭐뭐처럼 the one, this one, 이 메모 같은 경우도 was unsigned.
네.
뭐가 안 돼 있어? 결재가 안 돼 있어. 서명이 안 돼 있단 말이지.
네.
이해가지? 음. Note, 주목을 해봐라. That this is a pretty silly request. 이거 사실 굉장히 웃긴 요청이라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요청이라는 거야. Silly가 웃긴 이런 뜻이거든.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요청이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if the person who sent the memo, 봐봐, 메모를 만약에 보낸 사람이 그걸 진짜 그렇게 원하면은 그럼 그거를 왜 보냈냐는 거야. 이해가? In the first place가 우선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메모 내용이라는 거지. 근데 랑거와 동료들이 가설을 세워본 거지. 뭐라고 가설을 세웠냐면 분명 비서들은 would go ahead, 앞서서 return the memo without much thinking, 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메모를 아마 돌려주러 갈 거다. Because they would follow the norm. 그들은 norm이라고 하는 게 기준이나 표준이거든. 응? 근데 그 norm의 내용이 뭐냐면 that절이 응? The norm that says 다음과 같이 말하는 기준이지. Do what memos tell you to do. 메모에서 항상 여러분에게 하라는 것을 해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메모가 오면 그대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 그걸 그냥 따라간다는 거지. 그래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메모가 놓여있으면 그대로 할 거라고 가설을 세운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 요한의 문장 보면 secretaries가 주어고 would go ahead고 목적어 특별히 필요 없는 문장이거든. 이것도 목적어 다 있지? 동사고. 그럼 여기서 관계대명사가 할 역할이 없지. 그렇지? 이건 관계대명사 아니야. 앞에 명사도 없고요. 근데 hypothesis란 동사에 목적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가설을 세운 내용이 있어야 되겠지? 따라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that이 들어가야 돼. 이해가지? 그게 가설의 내용이 that절일 거야. 자, 이런 행동은 사람들이 어떤 행동이야? 자, 이제 보면 다 보이지? 뭐야? 사 번이지. 생각 없이 따라가는 그런 행동이란 말이지. 그리고 그들의 가설이 맞았어. They were right. ninety percent of the secretaries. Secretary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dutifully, 아주 충실하게 return the memo to room two three eight 이렇게. 이해가? 음. 자, 다음. 오른쪽 거. 단어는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으네. 보기 단어 보니까. 모르는 거 있어 없어? 보기 choice 단어 중에.
사 번?
사 번 interaction, 상호작용. 나머지는 다 알지 그러면? 음. 봐봐. Many teachers' analogies. Analogy가 뭐냐면 <clears throat> 비유야, 비유. 많은 교사들의 비유가 are used to describe. To describe니까 설명하기 위해 또는 묘사하기 위해. 그 다음에 structural similarities. 구조적 유사성을 설명하기 위해 비유 같은 게 많이 사용이 되지. 예를 들어서 a molecule of gas. Molecule이 분자다, 분자. 음.
기체 분자 하나가 is like a rubber ball. 고무공과 비슷하다. 이런 비유를 들 거 아니야?
네.
또는 an artery. Artery는 우리 혈관의 동맥을 말하는 거야. 동맥은 is like a hose. 호스. 저 호스니까 호스 알지?
네.
그 수돗물 볶는 저 수도꼭지에 꽂아가지고 어? 연결하는 호스. 알지?
네.
호스 같은 거다. 이런 비유들. 또 rock strata. 지층이야. 암석층. Strata는 여기 나와 있네. Stratum의 복수형이야. Stratum의 복수형이 strata.
네.
알았지? 그러니까 암석층은 are like cake layers. 케이크의 층 있지? 왜 초콜릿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뭐, 뭐 있고 뭐 어?
아,
빵이 있고 뭐 이렇게 그런 것처럼 비유를 막 할 거 아니야?
네네.
자, 그때 선생님들이 teachers often assume, assume이 가정하다거든. 가정하는 게 that the students understand the sense. 어, 학생들이 의미를 이해할 거라고 가정하는 거야.
아, 네.
In which these comparisons are made. 이러한 비교 또는 비유가 이루어지는 어? 그 센스, 그 의미를 이해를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요까지 되겠지?
이러한 컴,
어, 어, 이런 비유들, 방금 들었던 비유들이 이루어지는 응? 그런 센스, 그런 의미, 이와 같은 비유를 하는 의미를 이해할 거다.
이러한 비유들을,
음, 이러한 비유가 이루어지는 음, 그런 센스, 개념을 이해할 거다.
네, 네. 라고 쌤들은 가장,
음, 가정을 하고 그렇게 비유를 하는 거지. 아, 이렇게 비유하면 알아들을 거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 아니야. 첫 사례에서 in the first example, the teacher has in mind. 선생님 머릿속에 있는 건 봐봐. has 다음에 목적어가 the idea야. has in mind. 요, 요 자리가 지금 비어 있는데 그게 아이디어란 말이야. 근데 이걸 왜 뒤에다 쓰냐면 길잖아. 목적어가 너무 길어. 아이디어만 있는 게 아니라 뒤에 딸려 나오잖아.
네,
응? 어디까지 딸려 나와?
어,
아, 여기까지 다네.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아이디어의 내용이야. 동격이라고. 그러니까 목적어가 너무 길지? 그러니까 has in mind 사이에 집어넣는 것보단 밖으로 빼는 게 구조상 훨씬 파악하기가 편하지. 그러니까 첫 번째 example, 아까 기체 분자를 고무공에 비유했었잖아.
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a molecule of gas is like a rubber ball. 이 비유. 응? 자, 그 비유를 했을 때 선생님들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는 that절이란 말이야. 이게 동격이니까 what이 들어가면 안 되지. 뭐가 들어가야 돼?
대,
that이 들어가야 돼. that. B가 답이야. 어떤 게 머릿속에 있냐면 a gas molecule is elastic. 일단 기체 분자는 elastic, 탄성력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둘째, and when it collides, 그 기체 분자가 collides with 하면 충돌하다건 another molecule or the wall of its container, 다른 분자 혹은 그것이 담겨있는 용기 벽과 부딪히면, 됐어? It, it은 당연히 기체 분자야. It will rebound. 다시 튀어나올 거다는 거지. With about the same speed and energy. 동일한 스피드와 에너지를 가지고.
리바운드가 튀어나오고.
음, 리바운드가 다시 튀어나오는 거지. 리바운드, 다시 튀기는 거. 농구할 때 리바운드.
아,
음, That it had 하면 그것이 가지고 있던 이렇게 관계대명사지. 음? That it had before collision. 충돌 전에 가지고 있던 스피드와 에너지를 그대로 갖고 다시 튀어나올 거라는 그런 어떤 그 가설을 생각을 머릿속에 두고 고무공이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지.
아, 네.
이해가요? 음. 어, 근데 unless 만약에 뭐뭐 아니라면요. 만약에 학생들이 학생들이 have this relationship 이러한 설명을 unexplained to them 그들에게 설명 안 된 상태로 가지고 있다면 이게 have가 시키다라는 뜻도 있는데 당하다라는 의미도 있거든. 그러니까 목적어가 뭐뭐 되도록 시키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당하다라는 의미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에 대한 설명이 그들에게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 그러니까 방금 앞에 그 얘기한 요 설명, 요 설명.
네.
요거에 대한 설명이 안 이루어지면은 어떤 학생들은 뭐라고 이해를 할 수 있냐면은 some may understandably visualize 머릿속에서 분자를 어떻게 그리냐면 as가 뭐뭐로서야 just a round object 그냥 둥근 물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While 또 반면에 다른 애들은 others may think of it as a moving elastic sphere 움직이는 어떤 탄성력 있는 공처럼 생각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앞에 이런 내용이 설명이 안 되면 That is, 즉 다시 말하면 they may pay more attention to the analogy structural attributes. Attribute가 속성이다. Attributes가 명사로 속성이라는 뜻이 있어. 그럼 그들이 아마도 더 많은 attention을 어디에다가 두는 경우가 있어. 그 비유의 어떤 그 구조적인 속성 거기다가 그 어? 관심을 더 둔 나머지 little attention이니까 관심을 덜 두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응?
음,
어, 그 어떤 효과? 그 비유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비유의 어떤 구조적 특성에 집중한 나머지, 그지?
아,
응.
side effect? 아니,
Side effect는 부작용이라는 뜻이야.
아니고,
이 번은 시각적 효과. 사 번이지. Interaction effect란 말이야. 상호작용의 어떤 효과. 구조적 효과에만 집중한 나머지 잘못 오해할 수 있잖아, 이렇게. 응? 이 서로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런
아,
relationship에 집중을 안 할 수가 있다.
이거는 비유가 그렇게 안 좋다는 거네요.
이, 어, 비유가 안 좋다는 얘기보다는 비유를 했어도 그에 대한 그 관계의 어떤 설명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지, 사실.
아, 설명을 해서.
오케이? 음. 자, 다음 거. 보기 단어를, 보기 단어를 역시 모르는 게 없을 것 같거든? 보기 단어는 다 알 것 같은데? 그지? 응. 자, 그럼 보자. Few people로 시작했으면 해석을 거의 없다고 해석해야 돼. 그럼 dispute가 어, 반박하다 또 논쟁을 제기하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거든. 그럼 few people would dispute 하면 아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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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핸드폰.
어, 아무도 that 이하에 대해서 반박하지를 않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아무도까지는 아닌데 거의 that 이하에 대해서 반박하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다는 거지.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유럽과 특히나 영국이 dominate 하면 지배하다지. 세계를 지배했다라는 거에 대해선 누가 반박을 안 할 거라는 거지. 그 다음에 culturally, politically, and economically 세 가지 측면에서 문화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맞아. 어. 유럽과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를 했지. 음. Britain was the crucible. Crucible은 밑에 뭐라고 되어 있어? 도가니, 훈련, 훈련장.
도가니?
여기 밑에 이렇게 되지.
아,
음. 그지? 모든 것이 다 모이는 그런 어떤 그런 곳이다. 이렇게. 어, 그래서 영국은 사실은 뭐야? 산업혁명의 진원지지? The Crucible of the Industrial Revolution. 이해가요? 이게 산업혁명이잖아. Industrial Revolution.
네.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영국 아니야? 전 세계에서 산업혁명이 제일 빨리 일어난 나라.
네.
영국이 산업혁명의 어떤 응? 진원지지, 도가니란 말이야. 그리고 그국 its military forces, 영국의 군사력은 이게 주어고 secure 하면 확보해 준 거 아니야? 식민지를 확보해 준 거 아니야? 됐어요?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
아, 확고해졌다고요?
어, 확보, secure, 어, 보장을 해줬다는 거지.
확고.
그 다음에 as surely as the English language, as surely as the English language invaded their culture, 영어가 그들의 언어에 침투했잖아.
네.
그것만큼 확실하게 군사력도 식민지들을 확고하게 이렇게 확보를 해줬다는 거지.
음,
됐지? 그래서 when Queen Victoria ascend 하면 이제 올라가다거든. 빅토리아 여왕이 ascended to the throne, 왕의 자리에, 응?
네.
천팔백삼십칠 년 왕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녀는 preside 하면은 관장하다, 지배하다라는 뜻이야.
네.
대통령의 영어로 president인 거 알지?
네.
음, 그거의 동사형이 preside야. 스펠을 잘 봐. President, preside. 음, 그게 관장했단 말이야. 뭘 관장해서? Over the largest empire in history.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을 다 다스린 거야. 그러니까 대형 제국이라고 그러지. The empire on which the sun never set. 어떤 제국이야? 태양이 절대 지지 않는 그런 제국. 어, 그 다음에 이제 가정법이야. Had 피피 썼잖아. 어, 어. If you had gone to her court in eighteen fifty, 천팔백오십 년 만약에 여러분이 그녀의 왕실로 가서, 됐어? 그리고 만약에 suggest, 제안을 한다고 해봐.
네.
That this empire, 이 제국이 would be over. 여기서 over는 끝나다. Within a generation, 한 세대 만에 끝날 거다. 이런 말을 여러분이 했다고 쳐. 그 과거로 돌아갔어. 그럼 아마 you would have been laughed. 아, 어? 이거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 아니야? 비웃음 당했을 거라는 거예요. Out of the building. 응? 웃으면서 건물에서 쫓겨났을 거라는 거야. 이해가지? 아, 왜? 원체 잘 나갈 때는 자기네가 무너진다는 생각? 이런 생각을 안 한단 말이지. And yet, and yet은 그러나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나 it was true. 그게 사실이었다. By the end of World War One in nineteen eighteen, 천구백십팔 년 일 차 대전 끝 무렵, the empire, 제국은 was fatally, 치명적으로 wounded, 상처를 입게 됐고, and by the time I was born in nineteen fifty, 작가가 천구백오십 년생인가 봐. 내가 태어날 천구백오십 년 내가 태어날 무렵에는 응? It was a 해가지고 치명적인 부상을 당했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무너졌잖아. 그럼 그 제국은, 대형 제국이란 그것은 뭐가 된겨? 과거의 기억이 된 거 아니야? 메모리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가지? 더 이상 현재에도 명성을 떨치는 그런 강력한 국가가 아니게 된 거지.